그냥 녹여서들 많이 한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그것도 불로 녹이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네. 아, 그건 괜찮아요?
그러죠. 근데 수저 같은 것도 어 거의 대부분 보면 나이 드신 분들은 다 내 거라는 그 목이 있어.
오, 네. 아, 그쵸.
그러죠. 안녕하세요, 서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어, 집에서요.
음,
우리가 보통 뭐 집에 뭘 놔두면 뭐, 뭐 돈이 들어온다더라, 아니면 뭐 집에 뭘 버려야 뭐 나쁜 기운이 없어진다더라, 요런 얘기가 이 무속인 선생님들이 말씀해 주시는 게 아니어도 그냥 일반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막 생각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음.
근데 오늘은 선생님의 좀 견해를 여쭤보고 싶어요. 그래서 버리는 거, 집안에서 버려야 될 물건.
나는 버리는 거. 어, 버리는 쪽으로 가고 싶어. 어. 첫째, 버리는 거에 있어서 제일 먼저 버려야 하는 거. 돌아가신 분의 소지품이라든가 물건.
음,
왜냐면 뭐 부모님이 됐던 누군가가 됐던 돌아가신 분을 기억하기 위해서 또 근데 또 비싸서도 못 버리고 그럴 수가 있다라고 그러더라고. 뭐 누가 우리 신도 중에 하나 그러더라고. 밍크가 있는데요. 선생님 이거 버려야 돼요. 그래서 어, 버려 내가 그랬었는데 이거 비싼 건데요. 그러는데 비싸다 싸다를 떠나서 돌아가신 분 물건은요 무조건 버려야 합니다.
네,
왜? 혼이 남아 있어요. 우리가 뭐를 자꾸 이렇게 제가 이렇게 부채를 잡고 있는 것도 이걸 자꾸 만지면 내 손때가 묻어 있고 나의 그 지문이 됐다던가 나의 그런 게 묻어 있잖아.
네, 네, 음,
그래서 돌아가신 분들 물건은 무조건 버려야 합니다.
음, 네,
그리고 또 두 번째, 깨지는 물건은 무조건 또 버려야 합니다.
음,
왜냐하면 우리가 어 정말 비싸게 산 거고 해외에서 사고 그런 물건인데 우리 정말 뭐 몇 개 없다.
네.
정말 이쁜 해외에서 갖고 온 이제 우리 컵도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 버리는데 입이 조금 나갔어.
아, 네.
그러니까 틈이 나갔다라는 거예요. 그런
이가 나갔다고 보통 표현들을 많이 하죠.
아니, 이가 나갔다 그러는데 우리가 뭐 아끼던 컵이다.
네.
뭐 근데 무조건 이가 나간 것은요, 유리에서 이가 나간 거는 절대 집안에 두면 안 됩니다.
음,
왜?
음,
내 몸을 다치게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래요?
예, 그래서 왜 다치게 할 수 있어요? 지금 우리 감독님도 어 그래요 그랬잖아요.
네.
왜냐면은 우리가 처음부터 잘 돼 있는 물건이 좋은 것이지 깨진 물건은 안 좋잖아. 그래서 깨진 물건이 있으면 그 기운도 무시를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한테 주변에 있는 건 모든 거라든가 깨져 있는 것은 이가 나갔다라든가 그런 거는 버리세요.
음, 음,
<laughs> 네.
이가 나간 것들. 어, 그거랑 이제 돌아가신 분이 사용하시던 물건.
그렇죠. 정말 돌아가신 분 물건은요, 무조건 버리세요. <laughs>
그 한 번이라도 사용하신 적이 있는 거면 웬만하면 버리는 게 낫다.
그분 거잖아. <laughs> 그분 거잖아.
그, 그죠.
한 번이어도 그분 거잖아. 그래서, 음,
어, 근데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숟가락 같은 거는 이제 저희가 예를 들어서 설거지를 해서 계속 쓰니까 이거는 또 뭐 니 거 내 거 정해진 게 아니다 보니까 집안에서는 그래서 어 그러면 이거는 어떤 식으로 해야 돼?
음, 음, 음.
뭐 다 버리고 새로 바꿔야 되는지.
아, 이제 소지품이라는 게 우리가 돌아가신 물건을 버리라라는 것은, 어, 내가 이제 옷이라던가, 내 뭐 시계 반지라던가, 내 반지 같은 거, 폐물 같은 거는 그냥 녹여서들 많이 한다고 그러더라고.
네. 음,
근데 그것도 불로 녹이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아, 네. 아, 그건 괜찮아요?
그러죠. 근데 수저 같은 것도, 어, 거의 대부분 보면 나이 드신 분들은 다 내 거라는 그 목이 있어.
오, 네. 아, 그쵸.
그렇죠. 우리가 지금 우리 감독님이 얘기한 것처럼, 어, 선생님 숟갈 같은 건 정해놓지 않기 때문에 그거는 어떻게 해요? 그러는데 그거는 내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잖아.
음.
그치?
아, 내 걸, 그러니까 그 돌아가신 분 걸로 정해져 있던, 뭐 예를 들면 뭐 베개, 뭐, 뭐 신발, 뭐 속옷, 바지 이런 것들.
<laughs> 예. 그러지. 그러지. <laughs> 그려.
아, 그게 해당이 되는 거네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나간 물건, 뭐 접시 깨진 거, 이런 것들은 어, 왜 그런 되는 건가요?
음. 어, 접시 같은 거는 깨진 거는, 어, 우리가 물을 마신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면은 다칠 수가 있잖아. 성한 게 좋지. 깨진 거 갖고 있으면 뭐해.
일단 그냥 딱 거기서 느껴지는 기운 자체가 뭔가 좋지 않다.
응. 그렇지. 나 같으면 난 옛날에 이런 적이 있어서 <laughs> 난 승질나면 누구한테 아무 말도 못하고 그러면은 그냥 바깥에 컵 하나 들고 가갖고 그냥 아무도 모르게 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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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게 그런 식으로 뭔가 스트레스를 푸는 게 괜찮습니다.
<laughs> 얼마나 시원한데 속이 확 풀려. <laughs>
공터나 이런 데 가서 형광등 막 터뜨리고 이런 분들 좀 있더라고요.
응. 그래서 나는 저기 이가 나간 컵이라던가 접시가 됐다던가 그런 거 있으면 굿당 가서 깨.
네. 네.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우, 많은 정보를 알려주시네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의 결론. 돌아가신 분 물건이나 좀 이제 깨진 접시, 그런 것들은 어, 좀 버리는 게 좋다.
네. 음. 어, 진짜 버리세요. 그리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집안에 고장 나는 것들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문이라든지 뭐 이런 게 좀 쉽게 고장이 나는데 그런 것들도 뭐 좀 영향이 있나요?
음, 음.
뭐 빨리 고쳐주면 되나요?
아니, 근데 영향이 있는 게 아니라, 아, 문이 들어오는 출입구 문이 고장났으면, 손잡이가 고장났으면, 우리가 열고 닫는데 불편하니까 당연히 고쳐야 하는 거고, 그 중에서 버려야 할 것은 어, 시계 약이 떨어졌는데 교체를 안 해갖고 세워져 있으면 빨리 약을 교체를 해야 되는 거고, 그게 만약에 고장이 나서 수리를 해야 되는데 수리 안 하고 버려야 된다고 하면서 죽은 시계, 서, 멈춰져 있는 시계는 또 빨리 갖다 버려야 돼.
네. 네. 음. 어, 네. 네. 아, 시계가 멈춰져 있으면 그것도 안 좋은 건가요?
예. 그렇지. 그러니까 약이 떨어졌는데 약을 교체해갖고 시계가 돌아가면 괜찮은데, 뭐 고장이 나갖고 버린다고 마음을 먹었는데 빨리 버리지 않고 집안에 두면은 그 기운도 안 좋은 기운이에요.
네.
왜?
아,
멈춰져 있다라는 느낌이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집에 있어야 할 거, 버려야 할 거 이렇게 얘기하면 한도 끝도 없다고 그래.
네.
그런 거 다 따지면 어떻게 살아요 선생님 그 소리도 하는데, 그래도 보편적으로 보면 돌아가신 분 물건, 그 뭐 컵 같은 거나 유리에 이가 나간 거, 그리고 이제 버려야 할 시계인데 쓰지 못하는 시계를 갖고 있다라던가 그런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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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있는 시계는 빠르게 그냥 약을 주던지 버리던지.
그러지. 버려야지. 뭐 교체할 수 있으면은 왜 버려?
음,
약만 교체해서 쓰면 되고, 어, 쓰지 못하는 시계를 두지는 말아라 이 말이야.
네. 버려라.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인테리어적으로 아주 이 좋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